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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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근데 아까 웃긴 거 봤어요.
나 이거요?
나 지금 들어보면 진짜 웃긴 거 알아요? 뭐 어디였지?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
난 이게 스스로 너무 잘생긴 게 지겹다고 이런 거.
이거 생각할 때
이거. 이런 거 말도 안 되죠. 이런 거 하면 혼나요, 김치 씨?
저는 안 그래요? 저는 안 그럽니다.
이런 거 한번 알려드리면 좋지 않아요?
이건 제가 하나 할게요 이거.
그럼 빨리빨리 뽑아야겠네.
빨리 죄송합니다. 제발 이 연관 검색어 좀 삭제해줬으면 좋겠어 하는 것이 있다면. 이걸 왜 뽑았냐면요, 다 아시지 않을까요?
저희를 치면은 김치가 너무 루머가 많아요.
네. 네, 막 저 더블 A 김치를 치면요, 막
네. 단어 말하지 말고 그냥 많습니다.
아, 네, 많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걸 없애고 싶습니다.
네. 다른 거
아닙니다. 그죠?
네, 아니에요.
네,
그 연관 검색에 나오는 건 제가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제발 잠 좀 자. 이거요. 가장 늦게 자는 멤버.
약간 그 저격하는 느낌이죠.
이거는요 다 아실지 모르겠는데 멤버들은 저는 그 진홍이가 너무 안 자요. 잠을 잘 때 너무 늦게 자요. 젊어서 잠이 없나 봐요. 이게 잘.
늦게 씻어 또.
맞아요. 그래서 늦게 씻고
잘 씻지도 않아요.
네.
TV를 또 켜놓고 자요.
아, 씻긴 잘 씻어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내가 생각해도 우라 형이 불러주셨는데요.
내가?
이건
나 내 것도 못 골랐는데 지금.
제가 골랐잖아요. 왜 거짓말하면 안 된다. 거짓말을.
죄송합니다.
자, 느낄 때 언제인데?
언제
저는 씻고 나올 때가 제일 네, 그래도 멋지지 않나.
예. 그래서 늦게 씻는구만.
네,
심취한 거울에 심취하느라고 늦게 나오는구나.
네,
앨범 수록곡 중에 타이틀곡 말고 마음에 드는 곡이 있다면?
뭐.
저는 새벽 택시라는 곡. 정말 제가 네.
왜냐면 얘가 메인.
<laughs>
한번 불러드려.
어 그대여 오늘 밤.
와.
정말 좋아하는 노래예요. 제가.
데뷔 이후 가장 펑펑 울어본 적은 언젠지.
언제 울었어요?
저요?
네.
저 그때 저희가 1년 공백기 쉴 때 이제 엄마랑 전화를 하는데 엄마 목소리 듣자마자 제가 막 펑펑
네. 네. 네.
왜?
울었어요.
예.
예.
너무 엄마 보고 싶었어요.
오.
그러니까 평소에 전화 좀 자주 드리지 그랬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너무
평생 못 들어요.
너무 안 드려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그래서 너무 펑펑 운 기억이 있습니다.
네.
급속 다이어트 해본 적 최단 시간.
맞아, 우리 형 다이어트.
제가 120kg였어요. 120kg에서 단기간에 <laughs> 첫째 달에 25kg 뺐습니다. 그 다음 달에 20kg 뺐습니다. 그 다음 달에 15kg 뺐습니다.
와, 오, 짱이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완전 스키니에요, 스키니.
body를 지금 만들었는데요. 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빼려면 요즘에 1인 1식 많이 하잖아요. 그거 도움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많이 하시고 술을 좀 적게 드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근데 제가 요즘 술을 좀 많이 마셔서 지금 상태가 이렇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길에서 현금 1억을 주웠어. 이 생각만 해도 짜릿짜릿하지 않아요?
진짜 그러면은
나 잠수.
어마어마하네.
조용히 조용히
저는 길에서 현금 1억 원을 주웠다.
잠수 타야죠. 네.
그러면은 저는 저희 팬분들에게 저는 막대한 식자를 쏘겠습니다. 내가 쏜다.
당연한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오.
저 형 백도 사줄게요.
백?
네, 백, 네.
나 백. 무슨 백?
전 백 싫어하는데.
저는
저 백 그럼 사달라는 거 딱 사주고 깔끔히 이제 다 쓰고 조용히 해줘야죠.
아, 깔끔히 조용히.
음악은 무엇이다?
저희 이제 또 프로듀서잖아요. 저희 또.
저희가 또 어떻게 보면은 저희 더블에이도 음악으로 만난 거잖아요. 그래서 음악은 저희 인생의 삶, 라이프다. 그래서 항상 생활이 되고 힘도 되고 우울할 땐 더 우울해지고 같이 우울해지고 거의 친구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은 친구, 라이프.
예.
자, 마무리!
멋있는 말로 마무리. 훈훈한 마무리.
훈훈한 마무리네요.
마무리.
네. 저희 더블에이가 이제 네, 이번 주 막방을 해요.
이번 주 막방이에요.
이제 막방하고 근데 끝이 아니에요. 저희 또 한 달에 한 번씩 노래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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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노래가 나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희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올해 연말에 해외 공연 많이 많이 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외 팬분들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우리는
We are the one double A. Pops,
Pops, Pops.
열받아 툭하면 또 비교지래. 주머니는 텅텅 내줄 만큼 내줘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장난치는지 왔다 갔다 헷갈리게 하는지 소리 질러대면 cry cry.
늘 달래주면 헤어져 헤어져 헤어지자는 헛소리나 친구의 남자들 뭐 했길래 그럴 때마다 열까지 다 10이야.
Okay, don't call me no more. Okay, don't call me no more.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
Okay, don't call me no more. Okay, don't call me no more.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 공포의 발소리 또 잔소리 또 암소리. 아쉬울 땐 honey money money 앞질까칠한 너의 스타일에 내가 한때는 미쳐서 그래 now 많이 많이 지쳐서 이제 now 더 이상 미련 없어 baby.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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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es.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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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달래주면 헤어져 헤어져 헤어지자는 헛소리나
친구의 남자들 뭐 했길래 그럴 때마다 1부터 10까지 다 10이야. Okay, don't call me no more. Okay, don't call me no more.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
Okay, don't call me no more. Okay, don't call me no more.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
바보처럼 네 눈물에 난 속았지만 이젠 지쳤어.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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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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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 crazy crazy all the way bottoms up. Go crazy crazy all the way bottoms up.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
Okay, don't call me no more. Okay, don't call me no more. 참을 만큼 참았어. 네가 아니면 된단 착각하지 마. 전화하지 마.